안녕하세요. 도농월드부동산 서수경입니다. 오늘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21년 4월 29일 날 DSR 40%로 묶는다는 대출 규제 뉴스가 나오면서 5억 이하로 구입 가능한 아파트 있는지 문의가 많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DSR 40%에서 묶는다는 뜻은 DSR은 자신의 연봉의 한 40% 정도에서 대출 상한금 그 이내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이제 변경되는 것을 뜻합니다. 그전에는 9억 초과 주택에 대해서 DSR 40% 적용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번 대책으로 6억 초과 규제지역, 조정대상 지역까지 다 포함해서 서울 수도권 지역은 거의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DSR 40%로 묶는다는 이야기고, 신용대출 1억 초과까지 해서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로 해서 대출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연봉이 좀 적으신 분들은 이번에 대출 금액이 줄어들 수 있는 조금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적은 금액으로 해가지고 내 집 마련 원했던 분들은 조금 그 가격이 아직은 접근할 수 있는 5억 이하 아파트 문의가 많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DSR 40%로 묶이게 되면은 총 원리금까지 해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 자동차 할부금 등까지 해가지고 그 이자하고 원금까지 해가지고 다 포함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대출 금액도 줄 뿐더러 또 매달 상환해야 되는 금액이 좀 늘어날 수 있어서 부담이 되는 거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구리시 5억 이하 아파트 2021년 5월 3일 기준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것은 더 이 아파트가 오를지 떨어질지 알 수 없고 입지라든지 발전 가능성 이런 건 다 배제하고 가격 호가만으로 해가지고 영상을 찍는 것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리시 교문동 동방아파트 307세대 1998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24평 4억 5천에서 4억 7천 정도 해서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리시 수택동 럭키 아파트 608세대 1992년에 입주한 아파트이고 14평이 3억 3천에서 3억 5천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24평은 5억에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택동 토평 주공아파트 693세대 아파트이고 2002년 입주했습니다. 18평이 4억에서 4억 9천 해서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창동 한진 그랑빌 아파트 953세대 아파트이고 2002년 입주했습니다. 24평이 4억 8천에서 5억까지 해서 지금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창동 아름마을 원일 아파트 777세대 1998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19평이 3억 5천에 호가 나오고 있고 24평이 지금 5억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창주공 1단지 1344세대 아파트이고 1996년 입주했습니다. 16평이 4억에서 4억 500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인창주공 2단지 1229세대 1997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17평이 4억의 호가 나오고 있고 21평이 5억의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 인창주공 4단지 1408세대 아파트이고 1996년 입주하였습니다. 16평이 3억 9천에 호가 나오고 있고 20평이 5억에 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그래도 이제 구리시가 지역이 그렇게 넓지 않고 2년 후에 8호선 개통 예정이면서 아파트가 좀 가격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5억 이하 아파트가 그리 물건이 지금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구리시 5억 이하 아파트 관심 있으신 분들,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영상 올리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